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방송을 새로 시작했는데요. 일단은 제 이름은 서영아, 캐릭터 새로 만들어.
캐릭터?
잠시만요. 잠시만. 자, 아이고. 네가 뭘로 하지? 기다려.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15.
네, 됐어요. 네, 됐어요? 네, 네, 됐어요. 네, 됐어요. 네, 됐어요. 아이고. 아, 잠시만요. 뒤집혔어요. 아, 아. 네, 네, 모바일 가지랑 그냥. 아.
혁경마루 들어갈까?
네, 오늘은 혁경마루 채널 하겠습니다. 저는 VO고요. 제 동생은 KK입니다. 이 여자 목소리가 KK요. KK. 그래서 둘이 합쳐서 VOKK로 했어요.